자, 이미영님이 이런 말씀을 아까 하셨는데 나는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은 해결하면서 산다. 들으셨나요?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키워드를 마음에 들지 않은 것으로 한번 잡아봤어요. 몇 가지 마음에 안 들고 싶, 들지 않은 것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셨는지 그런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아까 이미 말씀하셨어요. 역할. 난 처음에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역할이었다. 그래서 그 역할을 갖지 않으려고 했고, 그러니까 다른 다양한 활동을 하셨잖아요. 항상 그 역할을 나, 역할이 아닌 나 자신으로 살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고, 그래서 제가 원하는 일을 계속 하시면서 사셨어요. 근데 굉장히 멋있고 부럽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사실 수가 있을까? 근데 중요한 건 우리는 왜 부러워할까요? 지금 이미영님을.
어, 그렇게 되고 싶기 때문이겠죠?
그쵸? 근데 되고 싶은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분명히 원하는데 왜 하지 못하는 걸까요?
네. 음, 그게 결국은 역할에서 벗어났을 때 커다란 일이 일어날 거라는 두려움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저는 그 많은 분들이 물어보셔요. 어떻게 해야 그런 변화를 할 수 있는지. 근데 우선은 그 두려움이 정말 큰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긍정적인 경험을 한두 번은 사실은 안전하다라는 경험을 어느 정도는 해야 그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 안전, 안전한 경험을 너무 커다란 걸 가지고 하지는 말고요. 되게 작은 것들을 가지고 하게 된다면 그 다음에 큰 것도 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아무 일이 안 생긴다는 거를 좀 말 좀 해주세요. 저 사실 못 믿겠거든요. <laughs> 그렇잖아요.
네.
갑자기 다니던 일 그만두면 뭔가 나중에 늙었을 때 진짜 혼자서 외롭게 막 병원비 요즘에 비싼데 병원비 내가 다 내면서 부양해줄 사람도 없을 것 같고 엄청 두렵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 미래가.
네, 네.
그거를 증명을 좀 보실 수 있나요? 어떻게 아무 일도 안 생기는 거죠?
음, 사실 그건, 그거는 자기가 어떤 걸만 얼만큼의 세상을 산정하고 살고, 그러니까 얼, 이, 세상은 이럴 거야라고 살고 있는지에 따라서 다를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 세상을 처음부터 다 깨라고 할 수는 없는 거고, 우선 가장 적은 것들은, 하지만 제일 무서운 건 그거예요. 부모님. 왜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커다란 사회이고 가장 커다랗게 저에게 영향을 주는 거잖아요. 근데 부모님, 부모님을 설득을 해본 경험이 있거나 내가 뭔가 엄마가 이렇게 생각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뭔가를 했는데 엄마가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쓰고 넘어갈 때 그런 것들을 기억을 해보세요. 그런 것들이 몇 개가 모아지면 엄마가 그거에 대해서 익숙해질 수 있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제가 원래 하던 일을 그만두고 여기, 여기에 오게 됐는데 이제 되게 걱정하셨어요. 뭐 듣도 못한, 못한 회사 마이크임팩트 뭐 이름도 몰라요 어머니들은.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래서 집에 내려갈 제가 자취를 하는데 집에 내려갈 때 말씀드려요. 엄마 나 행복하다. 행복하다 늘 말씀을 드리면 엄마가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 너만 행복하면 됐지. <laughs> 저한테 그래, 너만 행복하면 됐지.
네, 네. 네.
그럼 전 집에 내려갈 때마다 너무 많은 스트레스와 이거 자랑거리가 돼야 된다는 압박감을 이기고 막 다시 서울로 올라와요.
그렇죠. 맞아요. 어.
그럼 너무 힘든 거예요, 전 그게.
네. 그러면 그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착한 딸에 대한 나의 세상을 조금만 낮춰보는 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엄마를 만족시켜야 된다라는 것 때문에 내 삶이 행-, 행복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아, 엄마에 대해서, 엄마한테는 정보가 정말 부족해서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내가 하는 얘기만 가지고는 좀 부족해요, 실제로. 그럴 때 여러 가지 자료를 이용하는 하는 거죠. <laughs> 네.
어떤 자료가 있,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정민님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 뭐 이런 사진 자료, 동영상 자료, 여러 가지 멀티미디어 자료를 되게 네.
보여드려도 안 되던데요. <laughs> 모시고 와야 되나요?
<laughs> 이런 것, 네, 이런 것들이 조금 도움이 되고요. 저는 부모님을 안심시키는 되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이게 어, 엄마만 그런 게 아니다라는 것들을 어느 정도 공감을 시켜드리는 게 되게 주-, 되게 좋았었어요. 왜냐면 결혼을 할 때 주례를 없애는 거에 대해서 얼마나 거부감이 심했는지 몰라요, 부모님들이요. 그런데 이제 막 인터넷을 찾아가지고 요즘 세상엔 이런 인-, 결혼식도 있다더라 라는 기사를 결국 하나를 찾아냈어요. 딱 하나를. 그래서 그걸 인쇄를 해가지고 <laughs> 보여드렸거든요. 그러고 나서 어 이제 부모님들이 그거를 다른 분들한테 얘기를 했을 때 부모님, 다른 부모님들이 이게 그렇게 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과 어, 괜찮네 라는 반응을 몇 개를 들으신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갑자기 너무 신나셔가지고 우리 아빠가 세 명의 그 축사자를 섭외를 하신 거죠. 원래는 <laughs> 한 명만 해달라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러니까 약간의 버퍼가 약간 필요, 필요한 거고 그 안전지대가 있다라는 것들을 외부에서부터 약간 이렇게 저한테까지 들여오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최근에 또 하나가 있어요. 음, 이제 애가 없는 거에 대해서 불만이 많으셨거든요, 부모님이.
아기를 안 갖기로 하셨다고 해요.
예, 예. 근데 이제 신기하게도 저희 부모님이랑 같은 시기에 결혼을 하신 세 분의 친구분이 계세요. 다들 딸만 있으시고 저는 게다가 딸이 혼자 하나예요. 근데 그 최근에 이제 결혼식에서 만났는데 그 친구분 세 분이 다 딸들이 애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그거에 대해서 너무 너그러워지셨어요. <laughs> 아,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왜냐면 나만 그렇다는 것 때문에 되게 힘들어 하시거든요. 근데 내 친구들의 <laughs> 애들이 딸들이 다들 애가 없다 이러면서 갑자기 안심을 하시는 거죠. 예, 아, 요즘은 다 그렇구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거죠.
엄마 친구가 제일 무서운 거잖아요.
네, 맞아요.
공공의 적, 엄마 친구. 결혼식 할 때도 막 말 많고 우리 어머님들이 친구부터 돌아보면서 좋은 친구를 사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네트워킹을 하면 기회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근데 여기서 어떻게 보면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군가는 정말 배부른 소리 하고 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삶에 어떻게 보면 하나하나가 나 자신만이 아니라 내가 부양할 누군가가 있다거나 정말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 내 나만의 이기적으로 생각할 수가 없는 상황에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만약에 이명님도 그런 상황이시라면 부양해야 될 가족이 있거나 어머니 아버지를 모셔야 된다.
음, 네, 네.
그럼 과연 이렇게 사실 수 있었을까요?
지금이랑 똑같이 살지는 않겠죠. 왜냐면 조-, 환경과 조건이 다르니까. 하지만 그 안에서 또 새로운 어떤, 어떤 지루함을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식의 삶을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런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듣는데 거기에 대한 한 가지 다른 이야기를 한다면 어, 같은 조건이라고 저처럼 사는 사람 모두 다 저처럼 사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라도 자기가 있는 곳에서 할 수 있는 만큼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맞네요. 굳이 내 상황이 상황대로 살게 되겠지만, 말도 안 나오네요.
네.
<laughs> 되겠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자신의 위치에서 이렇게 맞게 다른 방법을 생각하셨을 거라고 하시잖아요.
<laughs> 음.
우리 모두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아까 역할 버리기에서 우리가 조직에 대한 역할만 버린 게 아니라 가정에서의 역할마저 버리셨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름 딱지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 과감하게 버리시고, 저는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그래서 제가 불현듯 생각 드는 건 정말 남편을 잘 만난 게 아닐까, 아니면 시댁을 잘 만난 게 아닐까.
음.
결국 우리는 가질 수 없는 그런 호사를 누리고 계신 게 아닐까. 아까 구모니카님은 그런 게 없으셔서 지금 백 번이나 연애를 하시고 그렇게 지금도 쓸쓸하게 퇴장을 하셨는데 호사를 누리고 계신 게 아닐까.
아, 예.
그렇지 않나요?
어, 그러게요. 막, 막판에 들어왔더니 어, 이미 이쁜 것들이 다 이렇게 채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이쁘진 않았지만 아무튼 저, 저는 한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선머슴이었어요. 아무튼 네.
오 년 전까지인가요?
<laughs> 지금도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아, 예. <laughs> 아무튼 네. 어, 그 조-, 환경과 조건에 대한 이야기가 결국은 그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내 삶의 태도가 어떤, 어떤지에 대해서는 사실은 처음에는 저는 제가 그거를 다 제가 아주 심하, 아주 강하게 지-, 주장해서 획득한 줄 알았었어요. 예를 들면 저는 결혼을 할 때 다른 부부들에게 불만들이 많았고 롤모델을 차-, 찾을 곳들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결혼을 하기가 싫었었던 거거든요. 왜냐면 나는 내가 밥을 해야 되잖아요. 난 밥하기 싫은데. 그래서 그거 말고 다른 것을 찾고 있었지만 그걸 못했고, 롤모델이 주변에 없었지만 몇 가지를 지켰던 거는 어, 동등한 입장이다. 너랑 나랑 나도 결혼하기 전에 어, 부모님이 밥 해주셨고 너도 부모님이 밥 해주셨었는데 내가 갑자기 어, 바, 나보고 밥을 하라라고 한다면 나는 정말 너무 힘든 일을 하게 되는 거다라는 거를 알, 알려줬고, 집안일은 누군가가 해야 되는 일이고 그, 그 다음에 누가 도와주는 게 아니라 도와준다라는 단어 자체를 없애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함께하는 것이라는 거를 했고, 어, 그런 삶의 태도가 내가 원래 이래를 내가 수긍해 버릴 때 이미 딱 역할이 정해지는 거거든요.
수긍하지 않으려는 노력들이 되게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서 신랑을 계속 저는 설득해 나갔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물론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은 정민님이 얘기했던 거에 될지도 모르겠지만, 하지만 그 강박관념, 내가 어, 이 여기서 종속되지 않겠어라는 되게 큰 강박관념을 오랫동안 가지고 살았는데, 물론 그 과정에서 서로 철학 같은 게 이렇게 맞았겠죠. 그리고 맞춰갔던 거고, 갈등이 있으면 싸워서 또 그 다음에 개선하고, 갈등이 있으면 싸워서 개선하고 해서 같은 생각을 갖게 됐겠지만, 결국은 그런 여자상을 바라는 남자였던 것들은 나중에 깨닫고 약간 자존심이 상했어요. 저는 제가 획득한 거라고 생각했는데, 하지만 그런 것들이 내가 이런 것들은 지키겠어, 그리고 이런 태도를 갖겠어, 아니, 혹은 그런 걸 그냥 생각 없이 수용하지는 않겠어가 된다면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는 거를 확실한 것 같아요.
결국에는 되게 운명적인 분을 만나신 거잖아요. 그렇죠? 되게 우리는 어디서 만날지도 모르겠지만 그 결혼을 하셨다가 만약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과감하게 바로 그때는 또 역할을 이제 아내 뭐라고 해야 되죠? 이제 결혼한 여자로서의 역할도 바로 던져놓으셨을까요?
음, 저는 그게 좀 고민인데요. 이혼을 한번 했을 것 같아요. 예. 어, 저는 이혼이 그렇게 큰 일이라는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리고 부모님이 저한테 결혼을 할, 결혼이 아니라 사회에 나가서 돈을 꼭 벌어라라고 생각을, 얘기를 하셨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어떤 경제적인 그 능력이 안 돼서 이혼을 못하는 상황이 벌어질까 봐 저에게 돈을 꼭 벌어야 된다고 생각 얘기를 하셨었어요. 근데 저는 아, 그 뭔가 딱 맞지 않은 조건을 끊임없이 어떻게든 그걸 지켜나가야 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커다란 거부감이 있어요. 아니면 사실 안, 아니면 아닌 것을 인정하는 게 되게 그게 어려운 거지. 인정을 해야 문제를 어느 정도 어, 문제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그 다음에 해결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문제를 대부분 문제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거를 그냥 끌고 나가요. 그래서 자기 에너지를 거기다 다 바치죠. 사실 행복하지 않은 삶이거든요. 네.
과감하게 아닌 것 같으면은 버릴 수 있는 용기도 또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린 그게 용기가 별로 없잖아요. 역할도 아닌 것 같은데 계속 잡고 있고, 남편도 이거 이놈 아닌 것 같은데 계속 잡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그렇게 지루하게 <laughs> 살아가게 되는 것 같은데 정말 부럽습니다.
음. 네, 맞아요.
이런 결단력을. 그래서 저는 애초부터 별로 할 생각을 안 하고 있던 것 같은데 정말 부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이미영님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있어요. 바로 외로움이라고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제가 알기로 이미영님의 성장, 성장 과정을 보면 엄청 외로우셨다고 해요. 외로우셨겠죠? 그쵸? 우리 고등학교 애들 중에 또 한, 한 명씩이잖아요. 어떤 느낌인지 알죠?
아, 뭐라고요?
혼자 그림 그리고 있고 말은 별로 없는데 되게 독특한 세계를 가지고 있고 일본 문화 되게 좋아할 것 같고 있어요, 제 친구도 그런 친구가.
아, 자기, 자기 친구 얘기하지 말고. <laughs>
그래서 그런 외로움을 되게 많이 느끼실 것 같은데 결국에 스스로도 말씀하셨잖아요.
음.
근데 그런 거를 지금은 극복하셨나요?
네. 에, 어, 지금은 그냥 그 외로움이라는 게 내가 나를 알려주는 어떤 그 신호라는 것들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외로움이 느끼지 않는 방향으로 어느 정도 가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외로움을 내가 느낄 수 있는 내 자신이 되게 고마워요. 왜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내가 그 외로움을 느끼지 못했다면 나는 그렇지 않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척하면서 살았을 거예요. 왕따는 아니었고요. <laughs> 그건 아니었고, 어, 그 역할에서 잘하는 사람처럼 보였어요. 어떤 지위나 역할이 있으면 그걸 되게 잘 수행하는 사람처럼 보였기 때문에 별 문제 없다고 사람들이 생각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저는 내부적으로 너무 외로웠던 거죠. 예.
그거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거기서 떠나야죠.
떠나시고
네, 제 종족을 찾으러 떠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결국 종족을 만났다고 제가 듣고 있어요.
아, 네, 네, 네.
맞아요. 요, 요즘에 그 처음에 외로우셨다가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그 종족에 있는 사람들과 교감을 하기 시작하셨다고 <laughs> 그 다음부터 더 이상 외롭지 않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종족의 사람들은 또 어떤 분이세요?
네. 그분들 각 업계에서 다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분들. <laughs>
그분들끼리만 따로 모인 거예요.
네, 그분들끼리랑 만나니까 정말 너무 그리고 서로 그 다른 곳에서 외로웠던 것들이 막 이렇게 같이 공감하면서 아 역시 막 이러면서 이상한 사람들끼리 위로해주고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
결국 외롭지 않은 거죠.
근데 그 저는 이제 그거를 뭐라고 얘기를 표현하냐면 되게 멀리 멀리 떨어져 있는 섬들이라고 생각하고 섬처럼 떨어져 있는 사람들인데 이제 어느 순간 자기 이렇게 주파수를 보내고 그 주파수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생기고 공명을 하고 그럼 그 사람들끼리 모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모여서 같이 그래 너 우리 그동안 외로웠어 막 이러면서 그렇게 되는 거고, 매트릭스라는 영화를 되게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게 그런 철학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게 해서 나도 뭔가 이상해서 뭔가를 찾던 사람이 딱 갔더니 지하 세계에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서 있다더라. 이런 것들이고, 그리고 그런 이런 분들 이렇게 이런 곳에 오셔가지고 자기소개하고 이렇게 네트워킹 하시다 보면 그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것들이 이제 있었거든요. 그리고 다른 분들한테도 많이 이제 저는 찾게 되고. 네.
그래서 그 외로움을 극복하셨던 것 중에 하나, 그런 사람을 찾기 위해서는 나중에 공명을 하게 되면 되기 위해서는 뭔가 활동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럼 그때 외로움을 이겨내기 위해 혹은 외로워서 뛰쳐나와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시면서 만나게 됐던 거를 좀 추천 좀 해주세요.
음.
어떻게 했었는지.
아, 글쎄요. 뭐 우선 직장을 어느 정도 다니다가 이제 이십 대 후반 정도가 되면 이제 일은 어느 정도 익숙하고 그래서 시간은 좀 남고 어, 나, 내 삶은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 뭐 이렇게 할 때 많이, 많은 분들이 하셨던 것들 이제 춤추시는 것들 많이 하거든요.
아, 일명 춤바람이라고 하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동안 한 번 그 어떤 역할에 치여서 돈 버느라고 막 이렇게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나의 본성을 깨우치며 이제 그 저는 스윙 댄스를 했는데 이제 소셜 댄스가 가지고 있는 되게 그런 즐거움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그런 쪽에 이제 오게 되면 사람들이 어 본업이 무엇인지 이제 약간 헷갈려져요. <laughs> 춤을 추기 위해서 춤을 추러 가는 돈을 벌기 위해서 이제 직장을 나가는 게 되는 거죠. 네.
정말 춤바람이군요.
네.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자기들끼리 막 뭐 오랜만에 모여가지고 막 춤도 추고 되게 오랫동안 이제 얘기도 하고 사진을 그다음에 이제 조금 찍게 되는데 사진을 찍으면서 느꼈던 것들이 저는 이제 사진을 사서 바로 어떤 동호회에 이제 사진을 배우러 갔는데 되게 오랫동안 사진을 찍어 오신 분들에 비해서 제 그림이 좋다는 얘기들을 몇 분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제가 그걸 납득을 못했어요. 납득을 못해가지고 어, 저 사람들이 나를 놀리려고, 놀리려고 그러나? 뭐 이런 생각들을 했는데 그런 것들도 결국은 자존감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이었던 거죠. 왜냐면 내 안에 있는 게 나오는 것을 내가 보면서 아, 칭찬을, 칭찬으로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사람들 사이에서 사실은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사진을 찍으면서도 좀 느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저는 이제 아이티 쪽으로 쭉 일을 해왔었어서 그런 쪽에 부-, 계신 분들이 있으면서 하는 이상한 geek이라는 단어 혹시 들어보셨어요? 좀 괴짜 뭐 이런 사람들이 했는데 그 사람들이랑 대화하면서 이제 되게 혼자서만 나는 읽는 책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같이 이야기할 수 있을 때 어, 이, 이 책을 읽은 사람이 있다니 막 이러면서 같이 얘기할 수 있는 뭐 그런 동료들과 예전에는 띄엄띄엄 만났다면 점점 제가 그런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지금은 이제 거의 생활로 만나는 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종족들과 만나서 마을에서 살고 싶다 이런 <laughs> 생각들도 하게 되는 거고요.
따로 만들어서 프로메테우스 혹시 보셨어요?
네. <laughs>
<laughs> 떠나잖아요. 종족을 찾아서. 그런 게 생각이 나네요.
종족을 찾아 떠나요. 네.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가만히 외롭다고 움츠려두면은 그런 아까 뭘 공명할 수 있는 상대를 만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이명님이 말씀하셨던 아니다 싶으면 아니고 다른 활동을 찾아서 계속 나가다 보니까 그런 종족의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더 이상 외롭지가 않고, 그렇죠.
음, 네.
이제 계속해서 그거를 스스로가 깨닫고 빨리 나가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또 드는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궁금한 점 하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돈은 어디서 버나요? 그, 도대체 그 활동은 어디서 하고 있나요?
음.
이런 얘기가 궁금한 것 같아요. 돈은 어떻게 버세요?
네. 어, 네. 뭐 우선 그냥 기업을 다닐 때에 모아놓고 소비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대학원 다니면서 까먹었고, 그 다음에 네, 조, 비영리 조직에 있으면서도 어느 정도는 이제 받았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실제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할 때는 급여를 되게 적게 받으면서 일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작년 유월부터, 작년 유월 말부터 이제 딱 일 년이 되는데 앞으로 나는 삼 년 동안 정말 모든 역할을 버리고 어, 하고 싶은 일만 한 삼 년을 해보고 살겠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 한 지금 이제 일 년이 됐죠. 어, 모아놓은 돈을 이제 다 까먹었어요. <laughs> 네, 근데 그건 이제 저에 대한 제가 가끔씩 저한테 주는 기간이라고도 했는데 저의, 제, 저에게 준 시간이고 저에게 투자한 이제 사실은 비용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이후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저도 궁금하고 다른 사람들도 궁금해해요. 근데 제가 이, 이 실험을 하는 중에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다른 창작자들한테 어, 너의 창작물을 공유해도 분명히 먹고 살 일이 있을 거다. 가능 방법이 있을 거다라고 설득을 몇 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이걸 실제로 해보면서 진짜로 되는지를 저는 그걸 실천을 해봐야 돼요. 왜냐면 안 되는 내가 근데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사람들한테 설득을 하려면 이게 남이 그랬어를 가지고 설득은 되, 안 되거든요. 근데 내가 해보니 되더라라는 걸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만약에 제가 수입이 없어요. 그러면 사람들한테 그 얘기를 했던 게 제 거짓, 제 말이 거짓말이 돼가잖아요. 그럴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무엇이든 하, 하려고 하는 생각이고 어쨌든 돈을 번다는 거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수단이지 돈을 벌어서 내가 어떤 것을 소비하겠어라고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말씀드렸다시피 창작을 하지 않았을 때 사람들은 소비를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창작을 하게 되면 그리고 좀 더 나에 관련된 삶, 남들이 보는 삶이 아니라 내가 하는 삶을 하게 된다면 소비가 정말 줄어요. 그래서 소비를 줄이지 않으면서 어떻게 내가 생계를 위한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도시에서 살면서는 정말 어렵거든요. 왜냐면 옆에 주변에 역할로서 만나는 사람들과 어느 정도 맞춰야 되는 것들이 정말 많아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런 것들이 약간은 그런 사회생활은 적은 편이고 그리고 어, 돈을 적게 버는 것들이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의 소비를 줄여나가고 있고 그런 것들을 위해서 공유경제라고 요즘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뭐 아니면 협력적 소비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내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이런 생각을 내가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면 비슷한 사람들이 또 모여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과 어떤 물품을 나눠서 쓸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테드 같은 것들 요즘 많이 보실 텐데 테드에서 협력적 소비라는 걸 찾아보시면 이런 것들을 이런 얘기가 있어요. 내가 벽에다가 뭔가를 걸고 싶어요. 그럼 내가 원하는 거는 벽에 구멍이지 내가 갖고 싶은 게 드릴이 아닌 거예요. 하지만 사람들은 집에 드릴을 하나씩 가지고 있어요. 그걸 사는 거죠. 그게 아니라 그걸 하나를 가지고 왜, 드릴을 사서 미국에서조차도 평생 그 드릴을 사서 쓰는 시간이 삼십 분이 안 넘는데요. 그 삼십 분을 위해서 그 드릴을 하나씩 사는 거예요. 모두 다 하나씩, 집에 하나씩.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닌 삶을 되게 고민을 계속하고 있고 그런 것들을 실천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네.
어, 정말 멋지죠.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하시는지.
그렇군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근데 지금은 뭐 하시나요? 그래서 돈 어떻게 벌고 계시나요?
아, 네, 지금 버는 돈들은 예를 들면 어, 우선은 그림을 그려서 작품을 좀 팔고 있고요. 그리고 책, 어, 책 찍었던 것들이 이제 조금씩 비용이 회수가 되고 있어서 그게 약간씩의 용돈이 되고, 그리고 강연을 하게 되면 그래도 한 삼사십만 원씩 조금씩 나오고, 예, 이거는 아니에요.
죄송해요.
<laughs> 네.
저희는 못 드렸거든요.
<laughs> 네, 네, 이런 건 아니고, 그런 뭐 워크샵 같은 것들도 조금 하고 있고 그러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하죠. 남편분은 혹시 뭐 하시나요?
아, 남편분은 어, 저희가 이제 한 오 년 전 정도에 어, 우리가 삶이 좀 지루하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을 때 둘이 다 같이 다니던 회사를 때려치고 나왔어요. 그래서 둘이 다 같이 맨땅에 헤딩을 하고 있어요. 대부분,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한 사람이 이렇게 어, 자유로운 영혼일 때 대부분 딴 사람들은 돈을 벌죠.
천생연분이시네요.
그렇지만 <laughs> 우리는 같이 나, 뛰어나와서 신랑은 지금 어, 창업을 한다고 혼자서 맨땅에 헤딩을 한 오 년째 하고 있는데 <laughs> 네, 아직 이렇게 두드러질 만하게 돈을 많이 벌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자기 얘기로는 첫 해보다 둘째 해가 낫고 둘째 해보다 셋째 해가 낫고 좀 지금이 가장 나은 상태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경제적인 것 때문에 서로 싸움이나 이런 건 한 번도 없으셨던 거예요?
어, 그 결심을 했을 때부터는 극단, 극단적으로 이렇게 소비도 줄어들고 어. 그런 것들을 찾다 보니까 또 그런 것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것들을 조금씩 알고 있고, 네, 그러고 있어요.
저희 예전 다큐멘터리 뭐 봤었는데 긴 두 분이 부부예요. 근데 그분이 <laughs> 산에서 사시래요. 숟가락밖에 없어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laughs> 그 정도 아니에요.
자급자족을 하시면서 우리가 집을 가져서 뭐하냐.
<laughs>
뭐 바, 우리가 그냥 해먹을 것만 하루하루 있으면 되지 뭘 소유하는 게 뭐가 필요냐 하면서 떠돌이 생활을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산속에서. 저 그거 되게 충격적이고 저런 사람은 만나기도 서로 어렵다.
예.
도대체 어떻게 해야 저런 공명하는 사람을 만날 수가 있는가 생각했는데 그 급은 아니시지만 정말
아, 예. 그런 정도는 아니에요. 아니, 근데 저희는 왜냐면 같이 맞벌이를 할 때까지는 소비지향적인 부부들이었어요. 대부분은 많이 했던 소비지향적이었어서 되게 여러 가지 물건을 사 모으는 것들을 거의 끝까지 가본 사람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은 뭐 책도 어, 책을 이 책장을 다 한번 채워보겠어 이런 생각을 해서 이렇게 채워봤는데 되게 뭔가 공허해서 이제 다 갖다가 버리고 이렇게 아니면은 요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 책을 어디다 갖다 놓으면은 내 책이라고는 되어 있는데 남한테 빌려줄 수 있는 뭐 이런 서비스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찾아서 이, 있는 것들을 이제 좀 다 방출하는 중이에요. 내가 소유 꼭 소유할 필요 없는 것들은 이제 안 소유하려고요.
소유보다는 공유를 하고 갖는 것보단 나눔이랑 이런 활동을 좀 하시면서 같이 살아가는 세상을 꿈꾸시는 것 같은데 아 정말 저 이렇게 살아가시는 게 너무 부럽기도 하고 어떻게 이렇게 따라갈 수 있을까 생각도 드네요.
네, 네.
여러분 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못하겠죠? 당장 하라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나요? 내일 당장? 못하시죠? 부럽나요? 안 부럽나 봐요.
안 부러우신가 보네요.
<laughs> 부럽진 않은 걸로.
네, 그냥 신기한 거죠.
네. 그냥 보기만 좋은 걸로.
<laughs> 아, 아, 그렇구나.
저런 사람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군요.
아, 그런가 봐요.
네, 죄송해요. 제가 안 부럽지 않은 몸을.
아, 이 다큐멘터리 아까 그 기인들처럼 생긴 그 기억이 되면 어떡하죠?
보기 좋은 걸로 제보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같이 공유하면 좋은 거니까요, 그런 건.